너 얘하고 같은 집에 사니? <laughs> 좋아. 자, 그러면 청소년 5명 나오세요. 자, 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나오세요. 아, 여기까지 갑니다.
수원에 좋은 관광지들이 많아서 공부하기도 좋고 이렇게 직접 가볼 수 있어서 좋아요.
관광지하고 공부하고 뭔 관계가 있니? 여기.
수원 갈비가 맛있죠.
아, 오늘 아침부터
저도 수원 갈비가 맛있어요.
같은 얘기하면 콧구멍을 찔러버리겠습니다. 어?
수원은 먹을 것이 많아요.
어?
수원이니까 수원이죠.
자, 다 찍었어요? 자, 다 찍었습니까? 네, 마지막 기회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이제 출발 라인으로 우리 청소년들도 일어나서 뒤로 함성! 아유, 네요. 준비하느라고 수고하셨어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디서 참 멋진 사나이가 수원에 등장했어요. 안경 알도 없고 우리에게 웃음을 많이 준, 자, 우리 MC 김종석 씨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그리고 내년에 2회 대회 때도 또 만나봅시다. 예. 자, 오늘 굉장히 좋은 날씨예요. 우리 115만 수원 시민이 함께하고 수원의 정론지 수원일보가 함께하고 수원의 체육을 담당하는 수원시 체육회가 함께 만든 아름다운 대회, 제1회 수원마라톤 대회, 조금 전에 하프코스 그리고 10km 주자들이 지금 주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안혜영 의원님, 제가 존경하는 김진표 의원님, 또 우리 김운동 선배님, 그리고 신장영 의원님 참 잘 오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과 함께함을 굉장한 영광으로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함께 몸풀기를 한번 해보시죠. 몸풀기. 저는 마라톤 하는 사람입니다. 풀코스 3시간 8분에도 뛰어봤습니다. 자, 그 자리에서 앞에 분의 어깨를 사랑의 은혜로 주물러 주세요. 가볍게, 시간 좀 있습니다. 규정대로 시간은 지켜야 합니다. 자, 여러분 마라톤의 최고 기록이 얼마인지 제가 퀴즈를 냅니다. 마라톤은 신기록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습니다. 최고 기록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독일 베를린에서 케냐의 킵상이라는 선수가, 킵상 42.19km를 2시간 3분 23초로 세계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참고로 오늘 함께하는 영원한 국민 마라토너 이봉주 선수의 풀코스 최고 기록을 아시는 분 다리 들으세요. 다리. 자, 저 나오세요. 우리 한태영 씨. 자, 우리 수원 사랑 마라톤 클럽의 한태영 앞으로, 제 앞으로. 자, 이봉주 선수의 최고 기록 만일에 틀리면은 이 한태영 선수는 오늘 풀코스를 달리게 합니다. 풀코스. 화성시를 다녀오게요. 자, 우리 한태영 주자 본인 소개 간단히 하면서 이봉주 선수의 기록을 소개해 주기 바랍니다.
예, 수원사랑 마라톤에 있는 한태용이고요. 우리 이봉주 선수가 현역 시절에 기록을 세운 거는 2시간 7분 20초로 알고 있습니다.
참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기록이 아직도 깨지지 않고 있는 안타까운 한국 마라톤의 현실, 여러분이 깨기를 바랍니다. 현재 시간 9시 17분 좀 넘었죠. 이제 3분 후에는 여러분은 이곳 운동장을 출발해서 장안문을 보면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어서 서문 로터리, 그곳에서 대각선으로 수원역 방향으로 뜁니다. 조금 가면은 왼쪽에 서문지구대가 있습니다. 아마 경찰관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교통정리 많이 수고를 하실 거예요. 혹시 계시면 손을 가볍게 흔들어 주세요. 그리고 모범운전자 오늘 210명이 여러분께 또 함께 교통정리를 해드립니다. 그 서문지구대가 보이면은 거기서 약간 언덕 내려가는 길입니다. 오른쪽에는 기아자동차 서비스센터가 작은 게 있고 왼쪽에 걸스카우트 연맹 사무실이 있고 거기서 100m를 직진하면은 성진목재, 거기가 2.5km 지점이에요. 거기에서 반환을 하셔서 이곳 수원 종합운동장 피니시 라인에 아름답게 골인하시기 바랍니다.